보디빌딩 준비하겠습니다. 클피 좀 아쉽긴 한데 체급 일 등으로 마무리했고요. 어, 아니 펌핑을 <laughs> 너무 많이 해서 지금 더 펌핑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대한 펌핑 해보겠습니다. 아, 하나 남았다. 끝났다, 끝났다. 보디빌딩 뛰고 오겠습니다. 마저 감자 캐러 마저 가보겠습니다. 고구마도 좀 캐고.
삼 위 팔십구 번 이도경, 일 위 육십일 번 한지현 축하합니다. 수상자와 시상자 기념 촬영 좋습니다. 중앙의 카메라를 바라봐 주세요. 네, 감...
Six, one, eight, five, change. Front double bicep. And relax. Front lat spread. Favorite most muscular. And relax. Thank you, gentlemen.
감사합니다. 지금 누가 될까요? 바디빌딩 오픈 overall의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육십일 번 한지현! overall의 주인공 한지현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른 선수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무대 중앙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보디빌딩 어쩌다 보니까 overall 됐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overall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밥 먹고 오겠습니다. 밥 먹고. 도핑 검사는 마쳤고요. 어, 편의점으로 가서 식사하겠습니다. 너 얼굴 안 이상해 근데? 나 팔 지금 너무 이상한데? 괜찮아? 지금 이제 밥 먹으러 편의점 가고 있는데 원래 동호 형님이 이제 대회 끝나면 한 끼 정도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된다 하셨거든요. 근데 솔직히 지금 제 둥근 상태로 일반식 먹는 거는 좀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식단을 다섯 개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어, 일반식 먹을 바에 그냥 식단 좀 먹는 걸로 가겠습니다. 오늘 좀 먹고 내일 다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서. 아, 여기는 제 친구 성욱이, 응원해준 성욱인데, 아 진짜 너무 고맙고. 어땠어 성욱아 무대?
일단 다 모르겠고 풀업 일 등에서 너무 좋거든요.
아 이게 여기 그 부스가 많은데 풀업 챌린지가 있었거든요.
네.
풀업 챌린지. 네, 이, 이 친구 지금 사십오 개 했다고 지금 신났습니다. 지금 일 등인데 현재 사십오 개는 안 깨질만해. 사십오.
그 저도 그 펌핑 됐거든요.
이제 성욱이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이제 physique라서 제가 볼 때는 하체가 가벼워서 풀업이 쉽지 않나.
야야야 야야야 하체 보여줘?
조심스럽게. 성욱이가 하체 좀만 두꺼워지면 제가 볼 때 한 풀업 열 개 날라갑니다 진짜로.
<laughs>
삼십 개, 삼십 개 날라갔어.
그죠?
삼십 개 날라간다.
삼십 개 날라가죠.
아,
와.
지금 거의 뭐 하체가 거의 젓가락이기 때문에.
아.
아 너무 갔나? <laughs> 너무 <laughs> 너무.
<laughs> 그죠.
근데 그래도 나름 하체 주 이 회 하는 친구입니다.
예.
하체 주 이 회 하잖아.
그치. 이, 이 회 같은 이제 일 회 하지.
네. 아 맛있는 거 많다. 제가 항상 다이어트 할 때 입 터질 것 같을 때 먹는 게 크랩. 이거 진짜 좋아하고요. 어, 프로틴 먹는겨? 성우?
어, 일단 다른 거는
내가 살게 성우가.
어?
내가 사줄게.
오, 감사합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고마워. 내가, 내가 고맙지 와줬는데. 기다려봐. 형, 형님 오시면 같이 결제하자. 아, 저는 이제 게맛살이랑 제로 망고. 아, 나 <laughs> 얼굴 볼 때마다 빵 터지네. 아, 저는 물이랑 그냥 식단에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거.
이제 대회 끝나는데 컨디션이 어떠십니까?
어, 기분 너무 좋습니다.
느낀 점.
일단 사실 오버롤 했기 때문에 일단 마음이 너무 편하고 일단 하나 끝났고 시월 이십육일 하나 남았는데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식사를 저 원래는 일반식 먹을까 하다가 지금의 둔부 상태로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뭘 드시고, 뭘 드시고 계시죠?
오.
오트밀 팬케이크를 제가 또 챙겨왔습니다. 거기다가 아몬드 브리즈랑 게맛살. 이거 다이어트 할 때 진짜 꿀템이거든요.
아,
여기 제로 디, 디저트로다가
이거 뭐죠?
아, 제로가 있구나.
어,
제로 하나 드릴까요, 형님? 하나 드릴까요?
하나 먹어도 돼?
아 그럼요 형님.
너, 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습니다. 저 있습니다 형님. 요렇게 식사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그냥 일반식 마구마구 먹어버리고 싶은데 지금 둔부 상태로 먹는 건 진짜 그냥 뭐 병풍 서겠다는 그런 것.
진짜 중요한 푸컬에서 프로를 따야 되기 때문에.
내일부터 열심히 달려보게요. 먹방 해볼게요.
오케이.
따라다라따. 근데 몰골이 왜 이러냐? 이거 진짜 이래 보여도 맛있거든? <laughs> 근데 비주얼이 이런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거 봐봐.
어우 잘 나온대 형님.
이거는 오렌지 오일 아까 그 작가가.
이분 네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한입
음, 음.
자, 먹방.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다이어트 할 때 빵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뭐뭐 들어간 거죠?
여기 오트밀이랑 바나나랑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오, 볼이 볼이 들어갔네. 진짜.
진짜 맛있어. 한 입 줄까?
진흙 먹는 거 같아.
아침마다 이걸로 먹거든? 다이어트식입니다, 다이어트식. 맛있습니다.
그 브리즈는 오리지널이지.
음, 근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그냥 아무.
음, 괜찮은 것 같아. 좋네, 식단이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미쳤습니다. 이제 아침마다 먹는 건데. 자, 대회 끝난 직후 치팅 식단입니다. 여기다가 오트밀 팬케이크 원래 오십 그램 하다가 이번엔 백 그램으로 해서 디저트 제로 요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상금 나오는데 가끔 진짜 입, 입 터질 것 같을 때 크랩 괜찮거든요. 제가 회를 진짜 좋아해서. 이거 보세요. 형님, 아니 괜찮은데
응?
어, 아이고.
맛있지 않습니까?
응.
저 아까 입 터질 것 같을 때 이거 먹거든요.
응.
<laughs> 이거 먹고 잡니다 그냥.
그게 지금 내 상태인 것 같은데? 어,
근데 요즘은 진짜 맛있는 게 많이 나와서 다이어트 하기 그래도 좀 옛날보단 쉬우니까 요런 거 아니면 게맛살, 게맛살 하나 드릴까요 형님? 아, 요런 거 잘 활용하시면 이게 진짜 당도 없고 칼로리도 하나에 삼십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맛있거든요. 근데 입 터져서 막 빵 먹고 그러지 마시고 진짜 아 이거 도저히 못 참겠다 하면은 일단 오이랑 토마토를 조금 먹어보십시오. 오이랑 토마토. 근데도 못 참겠다. 그럼 차라리 요런 거
존나 맛있네?
맛있죠.
음.
<laughs>
오늘 내가 이 정도면 딱 다 먹으면 한 팔십에서 백 칼로리 초과긴 한데
음. 근데 워낙 활동량이 많으셔서
기분이 좋아졌어. 그래서 아몬드도 반 남겼어. 형아 먹을래? 나 이거 못 먹어.
아, 안 드세요?
양 맞춘 거야. 음.
보셨습니까?
맛있겠다.
이렇게 탄단지 맞춰서 드셔야 됩니다. 진짜 보디빌딩이에요, 보디빌딩.
요것만 초과시킨 거야, 요것만.
다음 주 대회셔서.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행복합니다. 빨리 대회 끝나고 신현이랑 먹방 찍기로 했는데 마지막 게맛살 아껴 먹겠습니다. 아, 근데 벌써 배부른데? 아직 절반 남았습니다. 배가 좀 부르긴 한데. 음. 이제 식사 거의 다 해서 음, 얼른 다 먹고 동호 형님이랑 이제 신현이 프로전 응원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진짜 아끼는 동생이자 몸은 형인데, 몸은 형이지 않습니까? 신현이가.
쟤 형이지. 무서워.
응원 한번 열심히 하러 가보겠습니다.
큰 형이야, 큰 형.
신현이 일 등 하면 좋겠네요, 정말. 넘어가서 다시 끼겠습니다.
날씨 진짜 좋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냥 대회 끝나서 너무 행복하다. 기분이 좋습니다. 대회 끝나서 진짜 고맙다 성호가. 근데 응원 와줘서. 제가 친구가 많이 없습니다. 주변에 보디빌딩 하는 애들밖에 없어. 만나도 맨날 쇠질밖에 안 해서. 이게 어 이게 직업이 이게 되다 보니까 진짜 친하고 좋은 친구들 너무 많은데 얼굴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애들도 다 바쁘고 맨날 만난 애들 보면은 그냥 뭐 야 오늘 가슴이나 할래? 하고 맨날 뭐 하체 할래? 이러고 그냥 프로전, 프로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고마워 고마워. 아 우리 또 현식이가 어제 탄 발라줬는데.
아 이거 제 지분 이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이, 알지 알지.
아시죠?
우유지 저희의 저희의 팀원들.
헤이. 고생했어.
고마워, thank you.
제 지분은 아직 없지만.
지현이 형, 현기운 받아서 저 일 등 할게요.
아 가보자. 진짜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삼십 분 단위로.
와 근데 진짜 최한진 선수님 몸이 진짜 크긴 하다. <laughs> 실물 진짜 너무 크게.
좋아 좋아.
다들 몸 너무 좋은. 가서 보고 있을게. 응원할게 신현.
네 형님.
잘하고 와. 잘하고 와.
Okay, gentlemen. Front double bicep.
조신현 좋다!
And relax. Quarter turn to the right. Quarter turn to the right. Back double bicep. And relax. Quarter turn to the right.
아 영승이 형 컨디션 미쳤다.
And face forward.
아 근데 한진 선수님 가슴이 너무 좋다.
Thank you, gentlemen.
감사합니다. 클래식.
Eight, ten, switch. Eight, ten, switch.
아 신현이 컨디션
Front double bicep. And relax. Either side, the side chest. And relax. Face The back. Back double bicep.
와, 아니 신현이도 둔근이, 와, 아니 둔근이 저게 말이 되나?
And relax. Face forward. Abdominal. Abdominal. And relax. Favorite classic physique. And relax. ten and nine, switch. ten and nine, switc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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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en and nine. eight, go back. ten, nine, switch.
아,
one oh nine. one, two, one, six.
조신현 화이팅!
one, two, one, six.
조신현 좋다!
Okay. Front double bicep. And relax. Either side for side chest. And relax. Face the back. Back double bicep.
아니 둔근이 이상해요. 최한진 선수님이랑 이용 선수님이랑.
And relax. Face forward. Okay.
와, 둔근 아,
Eight and ten. Take a step to the side. Eight, ten. Take a step to the side.
아, 일, 이 등 빠졌네. 안 되는데.
Okay.
아, 근데 컨디셔닝을 확실히 많이 보네.
Front double bicep. And relax. Either side for side chest. And relax. Face the back. Back double bicep.
And relax. Face forward. Abdominals. And relax. Your favorite classic physique.
와, 진짜 다들 몸이 너무 좋다. 근데 아, 이제 이 프로는 다르다. 레벨이 진짜 다르다.
And relax. Okay, just one more time, just the front double bicep. And relax.
죽인 것 같습니다.
Okay, gentlemen, you can take a step to the side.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에서 대기해 주세요.
I need eight and ten back.
팔 번 감사합니다. 사 위 발표하겠습니다. 십이 번 설기환 축하합니다. 삼 위 참가번호 구 번 조신현 축하합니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아, 신현이 대회 보고 왔는데 어떻습니까, 형님?
아, 근데 좀 아쉽다.
제 유튜브입니다, 제 유튜브. 아, 근데 이게, 와, 근데 진짜 프로는 레벨이 다르네요. 동기부여 많이 됐습니다, 진짜. 제가 한 건 다이어트가 아니었는데요. <laughs> 아니, 이게 다이, 어, 엉덩이가.
Hip thrust 오십, 오십 세트 무조건 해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신현아, 개멋있었어, 진짜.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진짜 멋있었다.
아, 일 등 했어야 되나 아쉽. 아, 형님. 아쉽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쉽네요. 좀 절었어요, 개인 포징도.
아니야, 잘했어. 너가 제일 잘 잡았어.
아, 진짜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어? 여기 고, 고프로 아니세요?
어땠어, 병준?
고프로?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고프로? <laughs> 아,
오늘 같이 시합 뛴 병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다들 막강해요.
저는 오늘 살짝 어, 즐기러 나왔는데 어, 만족.
이 등이라 소감. 소감이 어떠시죠?
아무튼 일단 지현이가 그랑프리를 해가지고 아, 저의 소감이요?
아, 나 말고, 나 말고. 너의 뭐 이 등.
어, 이등님? <laughs> 샌디, 어, 샌디님?
샌디, 샌디, 샌디 누나, 샌디 누나.
어.
아, 앞으로 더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직 대회 한참 남았으니까. 가보자. 오늘 진짜 죽여보자.
저희 올해는 우리가 응, 아직 올해 남아 있습니다.
올해는 우리 것. 정진하겠습니다.
지현이가 시월 말, 제가 십이월.
살살 더 빼야 돼. 내가 이제 프로 다르더라.
<laughs> 아, 근데 폴은 다르긴 하더라.
진짜. 봤, 봤지 방금.
<laughs> 아, 나는, 난, 난 이용순 선수, 나 살짝 깜짝 놀랐어.
어, 둔근. 둔근 이상해. 둔근 미쳤다.
네, 지금 대회 끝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이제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신현이가 삼 등을 했는데 근데 멋있더라고요. 확실히 이게 신현이 개인 포징 진짜 너무 멋있었고 아직 밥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몸이 넘사더라고. 누구, 그지?
너도 할- 너 그치 그치 아 너도 할 수 있어.
아, 그래?
어.
누가 제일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 사람이 너무 그거다 하는 사람 있어? 인상 깊었다?
이용승 선수님.
아, 용승이 형.
이용승 선수님 이길 줄 알았는데 역시나 이게 하, 사이즈 이게 최한진 선수님도 내가 처음 봤거든 실제로.
어. 어.
아 근데 확실히 키도 크시고 사이즈도 진짜 안 밀리고 이길 수밖에 없더라고.
둘 다, 그지?
어. 근데 이용승 선수님 둔근은 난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무대에서 봐야 돼, 그지? 진짜 이 정도, 그러니까 원래도 좋아했는데 진짜 오늘 무대 보고 진짜 팬 됐습니다.
와, 그 빗살이 진짜 너무 선명하게 보였어. 그
아니 뭔가 케미컬 대회들 무대 보는 거보다 더 재밌더라고 나는.
그치 내추럴 대가 훨씬 재밌지.
우리가 내추럴로 운동해서 그럴 수도 있어. 아, 근데 둔근이 와, 그지?
둔근이 진짜 말이 안 됐어. 이건 진 직접 봐야 됐었어.
그러니까 그거를 얼- 얼마나 만들기 힘든지 아니까 지금 너무 약간 너무 신나 있는데 이제 그 정도로 너무 흥분이 됐습니다.
영상에 다 안 담겨.
정말 말도 안 되는. 아, 왜 엠마누엘님이 근질이 와
등은 진짜 아무도 못 잡았더라.
그냥 넘사던데? 그지? 어땠어?
등이 등이 막 그냥 신기하, 신기하게 갈라져 있어.
어, physique 선수로서 좀 어땠어?
그지 않아? 어, 진짜 한 몇 년간은 거의 계속 잡고 있지 않을까. 한국에 있으면.
와, 엠마누엘님 매력도 너무 넘치시던데? 인터뷰랑 그런 매너나 되게 그런 것도 진짜.
그러니까 하, 어, 젠틀하시던데? 완전 어,
아, 재밌다. 근데 내추럴 보디빌딩 너무 재밌네요. 진짜 재밌습니다. 진짜. 근데, 근데 신현이가 한 일, 이 년만 좀 더 묵히면 되지 않을까?
충분히 나이도 어리니까.
아, 갈 길이 너무 멀다. 근데 나 진짜 솔직히 아마추어도 아니었어. 그냥 진짜
아니야, 너도 압도였어, 리저널.
아니야. 그게 아- 압도까지는 아니었어. 솔직히 압도는 아니었고 <laughs> 다이어트도 솔직히 너무 떡이었고.
아,
아, 이게 프로를 무대를 보니까
아, 그렇긴 하네. 프로 모델 보니까 나도 어, 좀 약간 견식이 약간 너무 넓어졌다.
프로 무대 보니까 나도 뭐, 어, 그냥 어, 와, 이거 진짜 그냥 어중간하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근데 좀 동기부여가 됐던 하루가 됐을 것 같아.
너무 네, 고맙다 성아. 음, 진짜 오늘 하루 또 집 가는 길이 또 성욱이 덕분에 외롭지 않네요.
그치.
성욱이 옆에 있어서.
이제 한 달, 한 달 진짜 빡세게 한번 해보자. 할 수 있어.
아, 근데 진짜 야, 더 빡세게 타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유산소 지금 피곤하면 막 유산소 거르고 그랬거든?
음, 이제 타야 될 것 같아. 그래도,
근데 뭐 지금 막 맨날 피로도, 아, 오늘 피로도가 너무 높네요. 막 사십 분만 타겠습니다.
아,
삼십 분만 타겠습니다. 이랬거든? <laughs> 근데 그 지금 그럴 때가 아닌데?
그래도 오늘 그 봤으니까 이제 하게 되겠지. <laughs> 더 열심히.
그리고 확답이 생긴 게, 나 원래 그 아까 너가 물어봤나? 누구였지? 누가 물어봤는데 만약에 프로 따면은 내년에 프로쇼 뛸 거냐고.
아, 음.
물론 이건 너무 김칫국인데 절대 네버. 내년에 프로 또 아, 진짜 절대 안 돼.
안 될 거야? 내년은 훨씬 올리고 그 내후년에 이제
나는 하체 좀 많이 올려보고 싶어.
어
너는 안 그래? 나는 근데 진짜 요즘에 하체 좀 감을 많이 잡아서 무릎도 많이 고쳤고.
상체가 워낙 좋- 워낙 너가 좋으니까 볼륨감.
근데 오늘 둔근 보니까 프로쇼
아, hip thrust 이십 세트 하러 가야 될 거 같지.
아 진짜 미쳤던데? 아, 다들 뭐 힙스? 다들 우- 둔근 운동을 따로 하시나? 궁금하네. 그리고 나 용승님 보면서 느낀 게, 용승 선수님이 대회를 많이 뛰셔서 그런 건지, 그러니까 시즌을 엄청 자주 하시잖아. 거의 매년?
음.
그렇지 않나?
그치. 매년 매년 다이어트를 하시지. 어.
근질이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이어트 강도를 진짜 잘 뽑으시는 건지 둘 다인가? 근데 진짜 이게 그러니까 당금질을 계속 하시니까 이게 확실히 당금질을 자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약간 그래야 스킨이 어
당금질을 그러니까 매년 계속 다이어트를 한 번씩 한번 쫙 빼고 다시 올리고 하는 걸
확실히 첫 대회 뛰는 사람이랑 막 진짜 막 어, 몇 년 차 대회 뛰는 사람이랑 근질이 달라.
오랜 게 오랜 밀도가 다르지.
막 그 밀고 나오는 거랑 스킨이랑 피부가, 아니 용승님이랑 한진님이 그게 밀고 나오는 게 말이 안 돼.
아,
근질이. 감히 평가하자면. 와, 그래서 진짜 가, 와. 아니 나 그 나 트포이님이 이해가 되던데?
어떤 거? 그,
트포이님이 이해가 돼. 그냥 와가 그냥 계속 나오던데?
아, 와, 와.
와, 와.
<laughs> 아, 난 또,
아니 말이 그냥 그거밖에 안 나와. 와,
아, 그러니까 나도 계속 뭐, 어, 그냥, 그냥 와, 그냥 이러게 되던데?
어, 와, 약간 그냥 백포즈 딱 둥근.
<laughs>
근데 그냥 주변 사람들 전부 다 그냥 그냥 딱 조명 꺼졌다가 켜지는 순간 몸이 좋은 사람들은 그냥 와가 주변에서 들려.
와, 이러던데. 아, 맞아, 맞아. 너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와, 근데 한 최현진 선수님 이제 앞으로 최현진 선수 유튜브 챙겨봐야겠다.
아, 근데 진짜, 어,
지리더라. 진짜 개멋있더라. 유연성도 너무 좋던데?
이거 완 일자로 찢어진 거 봤지, 그거.
다리 찢기. 와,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어떡하냐, 서우가.
동기부여가 됐지?
아, 나 동기부여도 되는데 한편으론 또 아니 그냥 갑자기 좀 현타 와.
좀 이제 어깨가 무거워?
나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아니야, 현, 너가 현타 올 몸은 아니야. 너도 훨씬, 너도
아, 근데 뭔가 이제 솔직히 나는 좀 아닌가? 놀고 싶어서 그러나? 아, 아 저기까지 가려면 또 얼마나 빡세게 해야 되냐?
묵묵히 가는 거지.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아,
묵묵히 하면 돼.
아 근데 다들 진짜 대단하다. 대회 진짜 저렇게 매년 뛰는 거 진짜 대단하다. 안 힘든가?
그러니까 리스펙이다, 진짜.
아, 지금 빨리 빨리 끝내고 쉬고 싶은데.
끝내, 끝내, 끝내고 싶어?
어, 나 빨리 행복 운동하고 싶어.
<laughs> 한 달만.
포징도 나 많이 고쳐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오늘 고생했습니다.
고맙다, 성우가. 그럼 마지막으로 이용승 선수님 대 최한진 선수님 one pick 한 명만 골래.
저는 솔직히 이용승.
하지 말고. 선수님 이유는?
난, 난 이용승 선수님. 체형이나 다이어트 강도나 뭔가 너무, 너무 예뻐. 그래서
피지크 안 뛰어? 갑자기 막 뛰고 싶어지고 그런 거 없어?
아, 끌어오르지. 아, 난 근데
대회 뛰어야지, 성우가. 이제 슬슬 뛸 때 됐어. 너무 오래 쉬었어.
아, 스물, 그치, 이제 스물일곱인데.
지금 거기서 더 쉬면 못 돌아온다.
쟁쟁한 선수들도 너무 많아.
지금 뛰어야 돼. 지금 뛰어야 돼. 나중에 가면 근데 확실히 책임질 게 점점 하나둘 생기잖아.
그러니까 이제 보디빌딩에 집중할 수 없는 상태가 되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지금 어릴 때 사실 솔직히 지금 아직 좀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도 여유가 여유로운 편이지.
캥,
그래도 스물.
캥거루족이라나? 그거 뭐라 하지? 그러니까 아직 부모님들이랑 같이 살기도 하고 우리가 막 뭐 독립한 것도 아니고 지금 스물다섯이니까 사실.
그치. 아무튼 열심히 운동해야겠다. 진짜 오늘.
네, 이렇게 이제 수다 떨면서 성욱이랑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오늘
네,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영광이고 오버롤 정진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진짜 더 해야 되겠다는 거를 느꼈다 진짜.
오케이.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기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